할렐루야. 오늘은 QT 말씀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. 예, 제가 이제 출근을 해서 우리 아내와 이렇게 QT 말씀을 나눌 수가 없어서 이제 여러분과 제 말씀을 QT를 통해서 오늘 하루 하나님 주시는 은혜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보고 있는 거는 생명의 말씀입니다. 예, 저희 교회는 생명의 말씀으로 QT를 합니다. 콰이어트 타임이라고 그러죠. 이렇게 조용한 시간에 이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. 야곱의 축복 마지막 유언입니다. 오늘 월요일 21일입니다. 11월 21일. 이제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. 예, 우리 야곱의 이 축복 그리고 마지막 유언, 우리 인생이 이제 마지막, 저도 그렇지만 큐티하는 모든 분들이 인생의 마지막 유언할 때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 의미로 큐티는 자기 삶에 이 말씀을 적용해서 묵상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죽음도 한번 이렇게 마지막 유언하는 야곱의 모습처럼 오늘 그 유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도 이렇게 내가 과연 죽을 때 누구한테 이런 축복된 유언을 할 수 있을까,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. 자, 그러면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. 창세기 49장 22절로 33절까지 말씀입니다. 유아는 무성한 가지 곧 샘곁에 무성한 가지라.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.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니라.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니라.